오, 이거
아, 이게 딱 되지네.
아무 색깔, 오케이. 받은 게 있지. 아! 펭귄 떨어진다. 흰색, 오케이. 그래, 고등래퍼는 이렇게 끝이 났구나. 하지만 우리 세연이와 추 그리고 채아, 시오까지 한번 멘토는 영원한 멘토기 때문에 coming soon 기대하도록. 빠크.
거야 look at me. 결국 누가 남았지? 아무것도 안 보여도 never give up. I'm fine. How are you? 그냥 말해줘 I'm no one. 대학에서 나는 fly proud son.
갑니다.
나 혼자 나가고 두 번째 훅하면서 나갔어요. 모르겠는데 그거 그럴걸? 이렇게.
자, 갑니다.
일단 한번 해보면은 정해줄게.
자, let's go.
나는 여기서 가깝네. 나는 여기서 가득 갔네.
약간 이렇게 하면 병신 같아. 그러니까 뿌릴 거면 자 이렇게 뿌려야 돼. 이렇게 이렇게 뿌려.
<laughs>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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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러니까 하려면 이렇게 뿌려. 그러니까 애매하게 하지 말고.
고개 쳐들고 해야지.
그걸 그러니까 쳐들고 약간 이렇게 이게
준비하고.
하고 아, 좀 약한데?
아, 물이 뒤로 갔어.
너무 뒤에. 야, 정수리에 뿌리라니까.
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니 여기 이마.
여기 다시 해볼게요.
가라 얘들아, 안녕. <laughs> 제아만 남았지 뭐얌. 빠그. 하, 우리는 아이들이 이제 이 쇼가 끝나고 나도 홀로 설 수 있는 그런 거를 집중적으로 많이 알려줬고, 또 이 쇼는 잠깐이지만 음악은 또 영원히 앞으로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탈락이 아쉽다면 그들의 음악을 많이 찾아 들어주도록. 빠그.